죄수들은 매번 똥을 싼 후 엉덩이를 닦지 않습니다. 0. 화장지를 충분히 모을 때까지요. 물로 적셔 그리고 구겨서 공 모양으로 만듭니다. 그런 다음 표면에 속건성 접착제를 붙입니다. 그리고 변기 뒤에 넣어 말리세요. 그는 그것들을 모두 구겨서 그리고 종이 튜브에 넣고 숨겼습니다. 나중에 사용하기 위해 숨겼죠. 그런 다음 그는 우유팩을 부수고 안쪽에 방수 플라스틱 필름을 조심스럽게 제거했습니다. 강철 도어의 조합 잠금 장치에 의심하지 않는 경비원이 지문 흔적을 남겼을 때 그는 오름차순과 내림차순으로 정확한 코드를 추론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는 경비병이 다음 식사를 배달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간수들이 보고 있지 않을 때를 기다렸습니다. 간수들이 보지 않을 때 그는 종이공으로 자물쇠 구멍을 막았습니다. 간수들이 떠났을 때 그는 즉시 잠긴 창문을 열고 그리고 방금 받은 암호를 사용해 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탈출 계획의 첫 단계에 불과했습니다. 그 다음은 경비병들이 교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경비원이 교대하는 동안 그는 보안 카메라를 몇 분 뒤로 돌려놓았습니다. 그가 계속 방에 있었던 것처럼 착각을 일으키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는 파이프를 통해 탈출하기 직전이었습니다. 간수들이 갑자기 그를 죽이려고 감방으로 돌아왔습니다. 방은 비어 있었습니다. 그는 즉시 동료들에게 추격전을 시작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죄수는 이미 튜브에서 나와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때 그의 얼굴이 갑자기 변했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